여러 가지 문화가 있지만 어, 특히 외국계 같은 경우는 좀 분위기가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이런 문화들이 정말 구호가 아니라 어떤 삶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것, 뭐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후에 어떤 외국계 기업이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특성을 말씀드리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사실 저 때만 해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구십팔 학번이었죠. 어, 구십팔 학번이었고요. 어, 아이엠에프를 경험한 역시 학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동, 동일하게 어떤 취업난의 어떤 고통을 뼈저리게 느꼈던, 예, 저도 학번인데요. 어, 그러면서 사실 취업 준비를 하면서 저는 저 때만 해도 외국계 회사를 준비하고 어떤 외국계 회사에 들어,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어, 그때만 해도 공채의 기회가 없었고요. 그다음에 대부분 어떤 대기업은 공채를 했는데 어떤 외국계는 공채가 없었고, 지금도 사실 공채를 하는 데는 그렇게 많진 않죠. 근데 인턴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기회를 통해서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 가지고 날씨만 안 추웠더라면 더 많이 오셨을 텐데, 예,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사실 커뮤니케이션 능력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사실 어, 뭐 영어 잘하고 이런 것도 너무 중요하고요. 사실 그 부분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뭐 당연히 뭐 공부 열심히 하셔서 학점 관리 잘 하시는 것도 필요하고, 영어는 몇 점 이상, 뭐 토익 점수 몇 점 이상, 그거는 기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뭐 몇 점 이상 나와야 됩니다 이 얘기는 정말 불필요한 것 같고요. 그건 여러분들이 다 잘 알, 아, 잘 알아서 몇 점 이상 맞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중요한 거는 어, 좀 다른 차원의 실제적으로 회사 입사해서 어떤 능력들을 요구하는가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쌓아야 되는 스펙들은 거기서는 제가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영어도 잘하고 그 외에 중국어나 뭐 일본어라든가 그런 것도 잘하면 들어와서 여러분들의 기회가 더 넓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항상 mandatory로 일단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good communication 능력이 필요하긴 한데 조금 다른 차원으로 조금 aggressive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필요합니다. 아, 사실 대기업이나 보통 회사 들어갔을 때 신입사원이 자기가 어떤 피티를 만들어서 그거를 발표할 수 있는 기회는 사실 별로 없죠. 아마 몇 년 뭐 대리나 과장차 이상 되지 않으면 아마 기회가 없을 겁니다. 근데 어, 저도 그렇고 외국계 회사의 특징은 들어오자마자 거의 자기가 맡은 프로젝트는 자기가 거의 발표를 하는, 뭐 사장님 앞에서도 발표를 바로 하고요. 임원들 앞에서도 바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피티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좀 입사 전에 혹은 이제 학생 때 이런 부분도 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aggressive 한다는 제가 단어를 넣은 의미는 굉장히 뭐 거칠고 포악하게 뭐 그런, 그런 의미 절대 아닌 거 아시죠? 굉장히 적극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효율적으로 굉장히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후에 조금 더 팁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중요해요 라고 넘어가면은 뭐 사실 이렇게 적으실 것도 별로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게 저희, 어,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또 주요한 특징인데, 아, 이미 다 말씀을 좀 드렸어요. 굉장히 열린 어떤 문화라든가 opportunity가 굉장히 많은데, 어, 대기업에서 일을 하게 되면 굉장히 승진 허들이 좀 많죠. 뭐, 진급하는 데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특히 줄서기 잘못하면 승진해서 누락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지금 몇 년째 누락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긴 한데, 어, 외국계 회사에서는 굉장히 승진 허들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어, 능력이 있으면 어, 젊어서도 굉장히 젊은 나이에도 뭐 사실 차장도 될 수 있고 부장도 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만 해도 어, 저희 팀의 부장님이 두 분 계신데 다 삼십 대십니다. 예, 삼십 대 저도 들어서 깜짝 놀랐는데 삼십 대에 이미 이미 과장, 차장 다 거쳐서 이미 부장으로 계시는 분들이 많고요. 저희 전무님도 씨엠오신데 씨엠오신데도 사십 대 초반이십니다. 굉장히 젊죠. 젊은 피로 구성된, 네, 대부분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승진 허들이 적고요. 그 다음에 분위기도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도 지금 현재 대기업에 다니는 어떤 친구들이나 아니면 선배들 봐도 그 퇴근 보통 여섯 시에 원래 하는데 절대 여섯 시에 못하죠. 눈치를 보고 부장님이나 팀장님이 이렇게 있으면 할 일이 없어도 뭔가 하는 척 해야 되고 퇴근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뭐 따라서 퇴근하는 그런 문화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좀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있었던 외국계 회사들은 특징은 그냥 일 끝나면 갑니다. 솔직히 때로는 뭐 그냥 먼저 가기도 하고요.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자유롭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일만 정확히 하게 되면 그런 것들에 대한 자극은 없는 것 같고요. 특히 뭐 휴가를 쓰거나 아니면 뭐 개인적인 일에 대해서도 그분을 굉장히 존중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부분이 너무 좋았고요. 아마 이런 문화들이 좀 차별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외국에서 계속, 일, 계속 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또 세 번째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저희 회사만 하더라도 굉장히 globally 굉장히 많은 뭐 자회사를 가지고 자매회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외국 어, 외국에도 굉장히 뭐 많은 어, 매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자사가 있기 때문에 저희 자사는 저희가 자사죠, 외국 입장에서는.
어, 외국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제가 어, 입사하기 전에 계셨던 뭐 부장님들 어, 지금 현재 미국에 가시, 가서 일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기회가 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이 되시고, 아까 제가 영어는 기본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들어오셔서 영어를 잘하시고 특히 뭐 제이외국어를 잘하시면 어, 주재원으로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어, 지금 사실 능력을 많이 쌓아두시면 이후에 정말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꾸준히 준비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저도 솔직히 저는 대학교 한 이 학년 때부터 저도 중국어를 같이 좀 제이외국어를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중국에서 공부를 하진 않았지만 혼자 학원 다니고 이제 공부를 좀 꾸준히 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무슨 네이티브 중국인처럼 하진 못하지만 가서 너 뭐 한번 서바이벌 해봐 라고 하면 할 수 있을 정도의 중국어는 뭐 있다고 하면 제 자랑인 것 같지만 이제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어떤 기본적인 소양을 쌓아 오시면 향후에 어떤 저희가 외국 갈 수 있는 기회나 아니면은 업무를 하는 데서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어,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자유롭고 마냥 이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어, 그 이유는 굉장히 저희가 achievement orient된 어떤 culture가 있, 있습니다. 저희 회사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외국 회사들이 가지는 공통적인 특징인데요. 어, 그 achievement orient 됐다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면서 계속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주셔야 돼요. 어, 사실 어, 다른 어떤 공기업이나 아니면 뭐 대기업들에서는 사실 좀 음, 내가 이 일을 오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근데 저희는 굉장히 스케줄이 빡빡하게 돌아가고 프로젝트가 어, 타임이 굉장히 pressure가 많은 상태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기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으면 좀 약간 살아남기 힘든 그런 서바이벌 어떤 문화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 일종의 두 번째 가지고 있는 어떤 culture의 어떤 trade off적인 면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셀프 매니지먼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위에서 설령 제 팀장님이나 아니면 제 위에 분이 너 이거 하고 있어? 언제까지 해? 뭐 잘하고 있어? 뭐 이런 얘기 안 하세요. 그냥 그 프로젝트는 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제가 언제까지 하겠습니다. 시간도 일단 제가 많이 정하는 편입니다. 언제까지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언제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타임라인부터 어떤 프로젝트의 진행, 마무리까지 어, 좀 담당자가 다 진행을 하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들어가셨다고 만약에 외국에서 들어가셨다고 하더라도 사원일지라도 뭐, 뭐 누구한테 의지해서 대리가 하겠지, 뭐 과장이 하겠지 그런 게 아니라 각자 자기 프로젝트는 자기가 managing하는 그런 어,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 좀 셀프 매니지먼트가 중요한 아, 그런 요소이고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 하고 있는 일을 굉장히 잘 셀이라고 표현을 썼는데 영업사원은 아니지만 정말 셀을 한다는 의미가 저도 와서 굉장히 많이 뼈저리게 느낀 부분인데 어, 잘 포장을 해야죠. 음식도 굉장히 먹기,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다고 하는 거랑 같은 의미거든요. 그래서 피티를 할 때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보고서를 만들 때거나 굉장히 보기 좋게, 나이스하게 어떤, 어, 어, 일에 대한 어떤 결과를 보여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어떤 설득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저도 이 부분에 많이 공감을 하는데 똑같은 얘기라도 아 하고 얘기하는 거랑 어 하고 얘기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항상 평소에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말을 잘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회사에 와보니 아까 얘기했던 그 굉장히 효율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굉장히 설득력 있게 얘기를 하고 나이스하고 굉장히 좋게 얘기하는 부분 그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또 많이 고생을 했는데 지금도 물론 배우고 있는 과정이지만 이런 부분들이 저는 미리 좀 준비를 하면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이후에 조금 더 좀 팁을 드릴게요.